데마시아가 있나? 가렌 소나. 오케이. 가렌 하나 만들어 봅시다. 긴긴 시간이 딱 이렇게 돌아간다 했던. 자, 바뀌냐? 바뀌었다. 어? 미쳤다. 개꿀맛. 존나 맛있어. 존나 맛있어. 준비운동 이걸로 가자. 뽀삐도 만들었고. 오케이. 자, 싹 다 바꿔 바꿔. 야, 이거 나쁘지 않은데 진짜? 이번 판 이거 reroll deck 무조건 처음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. 자, 어, 잠깐. 뭐냐? 내가 이길 거 같냐 뭔데? 이렇게 밥 같지? 어? 지네요. <laughs> 어이 빨판상어. 어이 어이 빨판상어. 적당히 하라고. <clears throat> 제드 이성은 좀 세긴 하니까. <clears throat> 이게 맞지. 어. 아. 야, 승준아. 야, 이 새끼. 이 새끼 씨발. 너 공략은 구루루냐 혹시? 꺼져 임마. 꺼져 진짜. 꺼져. 핸드폰으로 한다. 야, 꺼져라 진짜. 어? 어? 트위치 꼬몽이 들어와라. 나 내가 절대 양보 안 한다. 꺼져라 그냥. <laughs> 어? 나 양보 못해. 꺼져 그냥. 똑같은 영상 보고 왔네 이 새끼. 꺼져 그냥. 절대 양보 못하지. 어? 이 새끼. 이 새끼 씨발. 아, 안돼. 나랑 똑같은 거 하고 있어 이 새끼. 공략은 구루루 해가지고 씨. 아, 씨, 뭐냐? 아, 큰일 났다. 이 애들도 다 지금, 아니 이러니까 마오카이가 안 뜨지. 또라이 같은 놈들. 야, 난동꾼으로 덱 꺾을까? 차라리? 아, 차라리 난동꾼 렉사이도 세거든요? 아니면? 있고 어차피 곡궁 하나만 일단 구해와보자 그러면. 아, 꺼져 임마. 아야, 개웃긴 게 지금 공략은 구루루 이제 영상 올라오면서 덱이 나랑 두 명이나 겹쳐. 이 새끼 용사 홍승준 reroll 케일 덱 하고 있고 얘도 reroll 케일 덱 하고 있어. 이거는 내가 버려야 될 것 같은데? 이건 난동꾼 렉사이 해야 될 것 같다 이번 판. 영상 올라오면 세 명씩 한다고? <laughs> 아니 이게 이 공략은 구루루 씨발. <laughs> 공략은 구루루야 역시. 어? <laughs> 아, 케일 갈아버릴까? 근데 이 새끼들 케일 주기 싫은데? 아, 이 새끼들. 렉사이 하는 새끼 없거든요? 이 새끼들한테 그냥 기물 줘. 아, 너네 다 써 그냥. 너네 다 써. 어, 잠깐만. 어? 렉사이를 또 모으신다고요? 아, 제발. 왜 그러는데 대체 이유가 뭔데?
이 새끼 왜 렉사이 뭐냐? 적당히 해 진짜. 적당히 해. 어? 적당히 하라고 얘들아. <laughs> 렉사이 무조건 렉사이로 가자. 꺾자 꺾어. 저주받은 왕관 최후의 보루. 최후의 보루 이거 할까? 아 이것도 마려운데. 아, 이것도 좋은데 아니면? 아씨. 아 이거 전투 준비해. 전투 준비가 맞아. 마법사의 공허? 아 좋네. 용사 홍승준이랑 매그넘? 누구야? 실따기 새끼들. 나이스 나이스. 설마 이거 근데 이성도 바뀝니까 이거? 근데? 그렇지. 아 렉사이 좋다. 렉사이가 개사기야. 카이사가 뜬다고? 야 이거 뭐야? 바뀌는데 이렇게? 개사기 아니야 이거 진짜? 이러면? 문제 있는데 이거?
공허가 여길 침범.
렉사이만 삼성 띄우면 돼. 어 렉사이만 띄우면 돼. 괜찮아 괜찮아. 세주아니도 이거 띄워주고. 어. 야 그리고 리산드라가 왜 안 뜸? 일단 도전자 하나 넣자. 보여줘 렉사이야. 그렇지. 아 다다다다다다다. 그렇지. 나이스 나이스. 야야 크산테 진짜 크산테. M M. 아 진짜 제발. 아 제발 지랄하지 마 진짜. 아 미친 또라이 새끼 진짜 저거. 아 진짜. 아 무슨 크산테 있고 내가 무슨 I can't understand다. 씹새. 이게 곡공에다 뭐 줍니까 이거? 고연포? 야 고연포 <laughs> 주자 그냥. <laughs> 야 고, 고연포 줘 렉사이한테. 이거 하고 이거 하고. 어 렉사이 와라. <laughs> 고연포 렉사이. 승준이 도라이네. 이거는 녹서스 무조건 있어야 된다. 제발 사이온.
진짜 얼음 맛을 느껴봐라.
아 사이온을 안 주네 이거를. 야 렉사이 누가 쓰니? 이 개새. 아니 근데 저거 세 개 가져간다 한들 렉사이가 없는데? 그 다음에? 아 이러니까 처발리지. 씨. 아 죽여 죽여 죽여야 돼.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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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그거 안 떠. 그냥 렉사이가 안 뜸 그냥. 이걸 렙업 쳐야 될 것 같은데? 제발 렉사이 하나만 줘봐 진짜. 너 렉사이 뜨고 하... 답도 없네. 이 공허도 하나에서 빨판 상황 만들어야 돼요 빨리. 세주아니 잡을 수 있니? 렉사이야? 야. 복원 복원 복원. 아크샨 내놔.
이 정도면 템 좋아. 야야야야, 이게 뭐야? 어떻게 템이 또 이렇게 바뀌어? 잡아야 돼. 진짜 좀 죽여봐, 씨. 새끼 저거 좀 죽여봐, 씨. 진짜, 씨. 아, 진짜, 씨. 제발 이겨야 돼, 제발. 아, 이거 삼성이었으면 이긴 건데.
들을 가까이.
왔다 갔다로 가자. 렙업 치자 그냥. 아, 렙업 치지 말걸 그랬나? 케일이나 사미라 이거 좀 잡을 걸 그랬나? 씨. 어떻게 이거 안 돼요? 아, 나 괜히 후회되는, 나 후회된다. 왜 이렇게 맛이 없냐. 아, 진짜 씨. 야, 잠깐만. 이 새끼 왜 또 뭔가 나랑 겹치지? 불안한데? 아니지 너. 어? 괜찮아. 이원 주냐? <laughs> 씨, 뭐야. <laughs> 아니, 케일 삼총사가 나온다고요? <laughs> 잠깐, 학살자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러면? 케일 마렵긴 한데 뭐 찾아야죠. 리를 해가지고 뭐 어떡하냐. 못 찾는다? 그럼 지쳐야지. 아, 삼일째 줄까 케일한테? 한번 해보자 한번.
적들을 가까이.
이라는 아이템이 나오는 거다.
난
아, 저 뭐한 짓이야 이게. 케일이 안 나오잖아. 뽀삐도 안 나오잖아. 왜 이러는데. 큰일 났네. 템도 안 떠가지고. 이거 그웬이나 가져옵시다. 그웬 넣, 그웬 있으면 그웬 넣고, 아니면 음 좆됐어. 음 곡궁 가져와. 아, 진짜 젖같은 새끼들 진짜. 젖같은 새끼들. 씨발 새끼들. 아, 떴다.
정의로운 영광.
떴고 이게 나아.
어, 스턴 뭐냐? 그렇지. 아, 케일이 드디어 힘 좀 내네. 얘 빼고 누구 넣을 거 있나 아니면? 아, 곡궁 안 줬어 결국에? 진짜 레전드. 결국엔 곡궁을 안 주네. 복원하자.
와 분수 지으면 마렵게 지은 못하네.
그웬이나 그웬 넣고 싶은데 그웬 있으면. 야, 케일 세다 그래도. <laughs> 아이씨. 아, 근데 괜찮아. 아직 순방 중이야. 아직 순방 중이다. 답답하다. 근데 답답해. 이게 맞지 그래도. 아, 개 털린다. 아, 병신새끼 진짜. 할 줄 존나 못하네 진짜. 그웬 주세요 그웬. 운이라도 좋아라. 야야야. 어? 이런 미친. 이런 미친 새끼들. 진짜. 야, 곡궁이라도 집은 게 어디냐. 나 사기 한번 치면 안 되나? 그웬 한번 보여주면 안 돼요 그웬?
걱정 마세요.
일단 소나야 너라도 들어가봐. 일단 너 들어가고. 밥값 벌려고 방송 켰다고? 야, 방송으로 밥값이 벌리겠냐 내가? 말이 되는 소리 해라 진짜. 구랩을 빨리 쳐야 되는 거 아는데 돈이 안 돼. 나도 하고 싶은데. 어, 그웬 나왔다. 미쳤다.
이기기 위해선 더 서둘.
그웬 떴다 씨발. Nice nice nice. 그래, 그웬 있으면 딱 달라진다니까. 존나 세다고. 나이스 나이스. 그웬한테 템 좀 줘야 되는데. 곡궁 좋아 안 좋아? 아, 즈롯 즈롯 하나 줄까? 즈롯을 누구 줄까? 마오카이한테 주르, 즈롯을 거학? 아, 그웬 거학? 아, 마렵긴 한데 이거 맞긴 한데 이거 거학이 이게 맞아. 그리고 <laughs> 이거 하자. 어, 이렇게 하자. 존나 세 존나 세. 나이스. 구랩 찍고 여기다 데마시아 자르반인가? 가렌 하나 넣어야 되니까. 아, 좋다. 덱, 덱 파워 나쁘지 않아. 근데 그웬이 진짜 일성인 게 좀 아쉽긴 하다. 덱 파워 좋아. 현재 이 등이다 이 새끼. 이 등? 오케이, 이 등 잡았다. 나이스. 이 등 잡았고. 야, 어, 아트 떴다 씨발. 학살자를 얘 넣고. 너 마오카이 너 학살자 써. <laughs> 너 학살자 써. <laughs> 와, 육학살자. 야, 이거 가겠는데? 가겠는데 이거? 존나 세 존나 세 존나 세 그냥.
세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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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다. 뽀삐 빼고 자르바 넣고 소나 넣고. 맞아 맞아. 그럼 된다.
난 어둠 속에 숨었다고.
왔다. 데마시아 씨발 데마시아. 아 세다. 제대로 패, 제대로 두들겨 팼다 진짜. 야 근데 마오카이 진짜 씨발 마오카이 학살자 싸대기 마렵긴 하네. 아 오데마시아 마려운데? 아트를 뺄까 차라리? 안돼 안돼. 아트를 빼면 안돼. 아, 아트 빼면 절대 안돼. 제드도 세다. 야 개같이 이긴다. 개같이 이긴다. 와 개같이 이긴다 진짜. 아 그웬 하나만 주세요 제발. <laughs> 그웬 하나만 주세요. 예? 쉔 말고. 어? 어 떴다. 서풍 있냐? 서풍 있나 보자. 헉! 이거 아트록스. 헉! 아트록스 가져가야 돼. 아트록스 피바라기 줘야지. 야 피바라기 그냥 제드 줄까? 차라리?
좀 무례한 거 아니냐고? 아, 그건 세상을 구할 일이 있어서.
야 이거 데마시아 이렇게 할까? 이게 맞나? 나이스. 자르반 좋다. 어. 어? 어? 와 씨발. 삼 등. 그래도 삼 등. 야 마오카이 팔면 안 됐나봐. <laughs> 아니 근데 이걸 지냐? 이걸 진다고?